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김명학입니다. 십일월 첫 번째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. 십일월 셋째 주 주일 사부 예배 때 세례 및 입교식이 있습니다. 세례 및 입교는 우리 교회에 등록한 지 육 개월 이상이 되면 자격이 주어진다고 하는데요. 이번 주 수요일까지 사무실로 신청하시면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각 목장 모임 후 다섯 시 반부터 또래 모임이 진행됩니다. 또래들과 행복한 주일 저녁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? 목장 모임만 하고 가지 마시고 우리 함께해요. 중학생들에게 무료 교육 봉사를 하는 비전스쿨에서 함께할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이 주에 한 번 금요일 저녁에 약 두 시간 수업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배워서 남주는 하루를 보내는 건 어떨까요? 문의와 신청은 김유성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금요일부에서 함께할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문의는 송호진 형제에게 해주세요. 연속 찬양 기도가 오백오십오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충격적이게도 이천십구 년이 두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. 참 놀랍죠? 바쁜 일상이지만 높아진 하늘을 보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. 안녕.